예, 서귀포 봄맞이 축제가 벌써 열두 해째인데요. 처음 일 회 때 어떻게 했는지 그 소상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. 시작하게 된 계기.
처음부터 뭐 이런 걸 기대하거나 그러진 못했어요. 처음에는 우선 서귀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따뜻한 곳이고 일찍 꽃이 피니까 그런 꽃들을 보여드리고 또 전통 음식을 대접해서 뭐 즐겁게 한번 놀아보자 라는 단순한 생각이었는데 이게 벌써 십이, 삼 회 지나다 보니까 많이 그래도 컨텐츠가 좀 단단해졌습니다.
처음에는 뭐 예산 보조 같은 거 없었죠?
예, 없었죠.
<laughs> 지금 보니까 줄 서서 묘목도 나눠주고 나무 뭐 다양하게 지금 인기 가수도 와서 노래도 부르고 있고요.
그렇죠. 지금은 이제 서귀포시하고 또 서귀포도시문화센터하고 같이 일을 하게 돼서 많이 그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고, 에, 훨씬 이제 질 높은 그런 컨텐츠로 우리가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.
네, 그 앞으로 십 년, 이십 년 후에도 계속해서 이런 축제는 이어져야 되고 할 건데요.
그러니까 우선은 저희들이 축제의 규모를 늘리거나 이러진 않고 깊이를 더하는 쪽으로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런 속에서는 이제 제주도 서귀포의 문화와 예술 관련된 콘텐츠를 더 강화시키는 쪽으로 축제를 이끌어가야 될 거 아닌가 생각해요.
이 서귀포는 문화예술의 도시인데 이 관광객들이 서울에서 올 경우에는 이 청정하고 깨끗하고 오염되지 않은 제주를 찾는 거 아닌가요?
그렇죠. 우리 제주도 특히 서귀포의 자랑이 따뜻한 날씨입니다. 따뜻한 기후. 거기에서 오는 개화라든가 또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독특하고 그런 독특한 것들을 우리가 잘 지켜나가는 것, 뭐 그것이 의미가 있겠죠.
예.
중심, 중심이 흐트러져가지고 정신이 뿔뿔이 흩어졌어요.
앞으로도 계속 우리 이석창 위원장님이 좀 그 축제를 위해서 애써주시기 바랍니다.
뒤에 반복하는 것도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화이팅입니다.
<laughs> 그냥.